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4월 9일 자 MLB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피츠버그와 화이트삭스로 자, 또 두 번째 경기를 준비를 해왔고, 자, 그러면은 피츠버그와 화이트삭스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제일 중요한 선발부터 한번 보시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트삭스는 클레빈저라는 선발 투수가 나오고, 피츠버그는 벨라스케스라는 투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자, 일단은 뭐 두 팀 다 뭐 개막전 이후 경기를 한 경기 치렀지만, 일단은 요거는 뭐 의미가 딱히 있는 경기는 아니지만, 자, 시즌부터 토탈 시즌부터 경기를 한번 보시면은 클레빈저는 토탈 52승 30패를 했고, 자, 승률로는 방어율은 3.36, 경기는 129경기를 출전했지만 선발로는 115경기를 나왔습니다. 자, 이닝으로는 661이닝이고 삼진은 702개고 출루율은 1.19로 나쁘지 않은 현재 클레빈저고, 자, 피츠버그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벨라스케스라는 저 투수가 나오죠. 현재 토탈 33승 48패로 방어율은 4.94, 그 다음에 경기는 184경기 중에 선발로는 137경기를 나온 상황이고, 자, 이닝으로는 731, 그 다음에 삼진은 788개, 그 다음에 이닝으로는 출루로는 1.37로 일단은 방어율이랑 출루를 봤을 때는 클레빈저가 토탈 이번 연도 빼고는 보시게 되면은 더더욱 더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클레빈저의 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팀의 두 투수에 대해서 선발 한번 보셨고, 자, 경기 넘어가서 두 팀의 또 데이터와 자, 분석을 한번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피츠버그와 화이트삭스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침 7시 35분에 경기를 치르고 PNC 파크에서 자, 피츠버그랑 2차전의 경기를 치르죠. 제가 어제 분석은 했지만 오버는 떴지만 경기는 화이트삭스가 이기지를 못하고 피츠버그가 연승 이어가면서 현재 피츠버그가 지금 4연승 중에 있는 피츠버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현재 중부지구 2위를 기록하고 있고 5승 2패, 점점 승률이 올라가고 있는 피츠버그고, 화이트삭스는 어저께 1패를 더 더하면서 3승 5패 3할대를 기록하면서 중부지구 3위를 기록하고 있는 화이트삭스입니다. 자, 뭐 보시게 되면은 5경기 중에 4승 1패 29득점과 20점으로 현재 4연승 중에 있고, 홈에서는 이번 첫 경기도 화이트삭스를 이기면서 4연승 중에 이어지고 있는 피츠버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화이트삭스는 5경기 중에 2승 3패 31득점과 47패로 2연패 중에 있고, 홈에서는 3경기 중에 1승 2패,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1승 1패를 현재 기록 중인 화이트삭스죠. 자, 화이트삭스도 보시게 되면은 휴스턴 뭐 샘프한테는 지고 또 샘프한테 이겼지만 샘프 마지막 경기랑 피츠버그 지금 첫 경기를 지면서 현재 2승 3패를 하고 있는 화이트삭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래도 선발 부분에서는 뭐 내일 같은 경우는 화이트삭스가 조금은 더 우위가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피츠버그가 과연 또 이 홈 2차전에서 화이트삭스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두 팀에 대한 성적과 그 다음에 맞대결로 한번 또 보시게 되면은 자, 21년 6월 23일부터 21년 9월까지는 뭐 보시게 되면은 두 팀 다 화이트삭스가 좀 더 유리했지만 23년도 와서는 첫 경기에서는 피츠버그가 1승을 거두면서 좋은 출발을 하고 있는 피츠버그의 접전의 양상이 이어질 거라고 봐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팀의 맞대결과 순위를 한번 훑어보셨고 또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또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자. 자, 피츠버그와 화이트삭스로 자, 두 팀의 짧게 두 팀 분위기를 한번 보시고 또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피츠버그 같은 경우는 벨라스케스 선발 카드가 필요한 팀이 보스턴 코리 클루버와 샌디 마이클 와카처럼 한 시즌 굵어 보이는 투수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나 성적을 내고 상위 선발로 이적한 위에 선수들과 달리 복권이라는 의식이 강합니다. 자, 그리고 피츠로 와서 나서천 등판에서도 2홈런 허용과 함께 패전을 당했던 투수라고 보면 되죠. 자, 페스티벌 9일을 준수하지만 믿을 만한 브레이킹의 볼 결정구가 없기에 고비를 항상 넘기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정직한 공만 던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닝이 나올 때마다 뭐 홈런이랑 이런 부분이 뭐 두들겨 맞을 정도로 뭐 복권이라는 의식이 강하죠. 자, 화이트삭스 같은 경우는 클레빈저 다시 AL로 다시 돌아와 첫 경기에 승리를 따내고 이전 시즌 우승팀인 휴스턴을 원정 상대로도 5이닝 3피안타 8삼진으로 상대를 틀어막았습니다. 자, 클리브랜드 시절과 같은 98마일 불같은 속구, 구속은 아니지만 94마일 정도의 속구는 좋은 로케이션으로 무브먼트로 꽂아냈고 이전에부터 구사 비중이 늘린 커터의 위력도 있을 정도로 일단은 피츠버그 화이트삭스를 봤을 때는 선발 투수는 화이트삭스가 저는 한 수가 더 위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피츠버그 화이트삭스에 대해서 짧게 두 투수의 더욱더 정직한 걸 한번 보셨고, 뭐 경기 결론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화이트 승리로 보고 1차전에서는 10득점 이상을 폭발한 피츠버그가 승리했지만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그런 기록을 내기는 어렵고, 특히 커터와 체인지업 등이 적극적으로 구사해 타자의 타이밍을 뺏은 클레빈저기의 호투를 기대할 만한 정도로 그만큼 투수는 괜찮은 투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사기 비록 첫 경기는 내줬지만 타선은 충분히 터졌고 속구 위주 벨라스케스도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에는 화이트삭스 승과 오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보자. 자, 피츠버그와 화이트삭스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 경기는 저의 초안 영상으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과 추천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금정들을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에 입장이 가능하시고 다른 경기들까지도 조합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